안녕하세요. 복지관 바당발 서정복 인사드립니다. 설레이는 칠월의 둘째 주 수요일 낭만시대 보이는 라디오 문을 활짝 열어볼까요? 회원님들과 함께해서 행복한 이 시간을 많이 기다렸답니다. 우리 복지관에서도 하반기 수업 시작이 벌써 둘째 주로 접어들었습니다. 수업에 당첨된 회원님들 축하드립니다. 당첨 안 되신 회원님들은 다음 학기를 기대해 보기로 해요. 저도 한 과목 당첨되었답니다. 우리 복지관 프로그램 칠십삼 개의 과목인 거 아시죠? 이처럼 많은 프로그램을 수업하시는 성동노인종합복지관 회원님들 존경하고 사랑합니다. 더워지는 날씨에 건강 잘 챙기시고요. 복지관에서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 여기서 음악 한 곡 듣고 이어가겠습니다. 이번 곡은 성동노인종합복지관 안순봉 관장님의 취임 축하곡으로 준비했습니다. 김태연님의 수고했어요 오늘도 함께 듣겠습니다.
꽃 중에 꽃, 제일 예쁜 꽃, 사랑꽃을 아시나요? 웃을 땐 피었다가 눈물에 지고 마는 각양각색 향기 사랑꽃. 힘들다 지친단 말은 잠시만 내려놓고 잘 될 거야 다 잘 될 거야 어깨를 활짝 펴고 하하하호호호 하하하호호호 큰 소리로 웃어봅시다. 웃음이 복이 와요. 좋은 날 온답니다. 수고했어요 오늘도. 꽃 중에 꽃, 제일 예쁜 꽃, 사람 꽃을 아시나요? 웃을 땐 피었다가 눈물에 지고 마는 각양각색 향기 사랑꽃. 힘들다 지친단 말은 잠시만 내려놓고 잘 될 거야 다 잘 될 거야 어깨를 활짝 펴고 하하하호호호 하하하호호호 큰 소리로 웃어봅시다. 웃으면 복이 와요. 좋은 날 온답니다. 수고했어요 오늘도. 수고했어요 오늘도.
수고했어요 오늘도 김태연 님이 불렀습니다. 회원님들, 우리 복지관 안순봉 관장님께서 지난 유월 팔일자로 제오 대 관장님으로 취임하셨어요. 낭만신문에서 먼저 인사를 드렸는데 보셨을까요? 참 인자하시고 청년 같은 꿈이 가득한 분이세요. 함께 만드는 행복, 내 인생의 낭만이라는 슬로건과 어린 왕자 동화책 작가인 생텍쥐 베리의 사랑은 마주보는 것이 아니라 함께 같은 방향을 보는 것이다 라는 명언. 와, 마음속 깊이 감동받았습니다. 회원 여러분, 안순봉 관장님의 인사 말씀은 낭만신문으로 자세히 만나보기로 해요. 관장님 뵙고 싶으시죠? 직접 못 뵈온 회원님들을 위해서 성동의 마당발이 주선하였습니다. 낭만티비 연출자 이광희 선생님께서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라고 했어요. 안순봉 관장님 보이는 라디오로 곧 함께 합니다.
음악 한 곡 듣고 쉬어갈까요? 오직 사랑, 나현재님이 부릅니다.
처음엔 남이었는데 만남의 인연이 쌓여 지금엔 하나가 되고 지금엔 하나가 되고 같이 간 시간 속에서 정다운 관계가 되어 서로가 필요한 사이, 서로가 필요한 사이. 천생연분 따로 있나 그것은 오직 맺힌 것을 푸는 사랑이지. 백년해로 따로 있나 그것은 오직 미운 것을 품는 사랑이지. 언제나 정들 때처럼 둘만의 추억을 채워 바라는 소원을 빌고 바라는 소원을 빌고 그 모습 예쁠 때처럼 그 시절 그대로 변치 말기를 변치 말기를 마음에 비네.
천생연분 따로 있나 그것은 오직 맺힌 것을 푸는 사랑이지. 백년해로 따로 있나 그것은 오직 미운 것을 품는 사랑이지. 언제나 정들 때처럼 둘만의 추억을 채워 바라는 소원을 빌고 바라는 소원을 빌고 그 모습 예쁠 때처럼 그 시절 그대로 변치 말기를 변치 말기를 마음에 비네. 변치 말기를 변치 말기를 마음에 비네.
네, 잘 들으셨지요? 나현재 님이 부른 오직 사랑이었습니다. 회원님들, 어제가 초복이었지요. 오늘은 초복에 대하여 알아볼까요? 무더운 날씨와 폭염이 계속되는 여름날에는 어김없이 초복날이 찾아옵니다. 가장 더위가 심하다는 삼복, 몸의 기력을 보충해주기 위해 보양식을 즐기는 날로 많이들 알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나라는 옛 조상들이 더운 날을 대비하고 건강의 중요성을 느끼는 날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복날 보양식을 먹기엔 비싸기도 하고 나에게 가장 맞는 보양식을 알아야 무엇을 먹을지에 대한 고민이 해결될 것 같습니다. 삼복 중에 더운 여름을 알리는 초복, 초복에 대해서 음식 추천과 복날 음식의 효능, 종류에 대해 알아볼까요?
삼복은 금의 기운이 화의 기운에 세 번 엎드렸다는 뜻에서 삼복이라 불립니다. 초복, 중복, 말복 세 개의 복날을 삼복 또는 삼경일이라고 유래되었습니다. 조상들은 삼복 더위를 피하려 술과 음식을 마련해 계곡이나 산정을 찾아가 더위를 잊고 강가에 머물러 물고기를 잡기도 하였습니다. 또한 게를 잡아 게장국 혹은 보신탕을 끓여 먹어 한 무더위를 지혜롭게 이겨내고 음식을 먹으며 이열치열로 더위를 맞이하였습니다. 복날 추천 음식은 더위가 가장 더운 날로 삼계탕이나 보신탕, 민어탕 등을 먹어 비위를 보호해주고 더운 여름을 잘 지낼 수 있게 해줍니다. 간단하게 초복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회원님들 찜통더위 잘 이겨내기로 해요. 오늘 마지막 곡입니다. 인생이란 윤신혜 님이 부릅니다. 같이 들어볼까요?
우리는 어떤 존재인가? 어디서 왔다 어디로 가나? 아무리 몸부림쳐도 인생이란 알 수가 없네. 험한 길도 가게 되더라. 좋은 길은 보이질 않고 비가 올 땐 비를 맞고 눈이 올 땐 눈도 맞았네. 살아갈수록 눈물이, 살아갈수록 외로움이, 웃어도 가슴이 아프다. 검은 머리만 하얘지니까 가만히 생각해보니 당연한데 왜 눈물이 날까. 세상을 보며 느낀 게 많아. 지친 세상에 사람들 보며 욕심을 버린 후 알았네. 내가 얼마나 바보였는지. 살아갈수록 눈물이, 살아갈수록 외로움이, 웃어도 가슴이 아프다. 검은 머리만 하얘지니까 가만히 생각해보니 당연한데 왜 눈물이 날까. 어제보다 오늘이 좋아. 또 다른 희망이 있으니 당신만 내 곁에 있다면 진흙길도 나는 행복해. 당신만 내 곁에 있다면 진흙길도 나는 행복해. 진흙길도 나는 행복해.
윤신혜 님이 부른 인생이란 였습니다. 회원 여러분, 벌써 헤어질 시간입니다. 즐거운 시간 보내셨을까요? 지금까지 촬영 이성경, 연출 이광희, 진행 서정복이었습니다. 회원님들과 함께한 시간 많이 행복했습니다. 더운 날씨에 건강 잘 챙기시고요. 오늘도 웃음 가득한 날 되세요. 다음 이 시간에 낭만시대 보이는 라디오에서 또 만나요. 사랑합니다.